사십팔 번 갑니다. 사십팔 번이 아마 조금 어렵게 생각하실 것 같긴 한데 이거 미분과 적분을 개념을 이해를 하시면 너무너무 쉽게 풀리거든요. 실제 이 해설을 보시면 이거 뭐 장난이야. 그림 같은 단순보의 임의점에 집중하중 한 개가 뭔가 작용하고 있어요. 여기에 뭔가 작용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P. 그랬을 때 전단력도를 나타낸 것이다. 아, 이 C점의 휨 모멘트는 얼마이냐. 휨 모멘트를 계산할 때, 그래서 우리 이론 시간에 했을 때 하중이 뭐고 등분포 하중이 어떻게 되고 요거 했었잖아요. 왜? 위쪽에 등분포 하중이 있고 등분포 하중을 한번 미분을 하게 되면 적분을 하게 되면 전단력도가 되고, 전단력도를 한 번 더 적분을 하면 모멘트도가 되고, 요 관계식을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요게 여기서 이렇게 올 때는 적분, 여기서 이렇게 올 때도 적분. 자, 이 적분이 뭔지, 미분 적분의 개념. 그래서 뭐 고등학교 때 배웠던 integral 뭐 해갖고 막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개념만. 지금 문제에서는 전단력도가 주어졌는데 모멘트, 휨 모멘트를 구하래요. 그러면 이걸 적분을 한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도형의 면적을 구하라는 겁니다. 이 도형의 면적을 구하면 그게 바로 모멘트로 되게 돼 있어요. 이 적분이라는 게 쌓을 적자잖아요. 쌓을 적. 이 전부 쌓아서 여기 전체의 면적이 얼마냐. 그게 바로 적분이에요. 그러니까 전단력도의 면적을 구하면 바로 휨 모멘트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그래요? C점의 휨 모멘트, 여기를 휨 모멘트를 구하라는 거죠. 휨 모멘트 간단합니다. 이거의 면적을 구하거나 아니면 빨간색의 면적을 구하기가 싫어요? 나는 좀 길쭉한 게 필요해요? 그러면 이쪽을 구하거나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 아무거나 구하셔도 됩니다. 어떤 걸 구해도 답은 똑같게 돼 있어요. 자, 삼 곱하기 삼십오 하면은 백오가 나오죠? 나중에 심심할 때 칠 곱하기 십오 한번 해보세요. 정확하게 백오가 나옵니다. 어떤 걸 구하든 면적이 그대로 전단력의 면적이 휨 모멘트가 된다는 거. 그게 바로 적분의 개념이에요. 뭐 integral 해갖고 x의 삼 승 이거, 이거는 고등학교 때 하셨으면 돼. 안 해도 되고 뭐 포기하셔도 상관없고 지금 절대 그런 건 시험에 안 나옵니다. 시험에는 적분의 개념, 이게 면적이 사각형의 면적이 그대로 휨 모멘트구나. 전단, 전단력의 요 전단력 도의 면적, 이 면적 한쪽 면이죠. 여기, 여기를 구하라 하면 왼쪽을 구하거나 오른쪽을 구하거나 둘 다 해서 더하면 안 되고요. 한쪽만. 한쪽만 이 면적이 바로 모멘트가 된다. 이 개념만 잘 기억하시면 돼. 면적을 구하니까 모멘트야? 그게 적분이라 그런 거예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자, 이거는 원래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이게 여기다 그리는 게 낫겠네요. 이거는 여기다 해버리고 여기가 또 색깔을 좀 다르게 하는 게 낫겠죠? 보가 원래 이렇게 돼 있는 보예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반력, 여기도 반력이 있고 여기에 P가 이렇게 작용하고 있는 거죠. P가 작용하고 있는 상태에서 전단역도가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나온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 어쨌든 전단역도의 면적을 계산하면 바로 휨 모멘트가 된다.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사십구 번 갑니다. 강도 설계법에서 강도 설계법에 의한 철근 콘크리트 설계에서 보의 휨 강도 계산 시 기본 가정으로 옳지 않은 것. 이 번에 보시면 휨 강도 계산 시 콘크리트 인장 강도 고려하지 않습니다. 무시합니다. 원래는 있어요. 우리가 에프씨케이라고 하는 설계 기준 압축 강도가 있는데 얘가 보통 이십일 메가파스칼이에요. 이십일 아니면 이십사인데 인장 강도 에프티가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요거의 약 십분의 일, 한 이 메가파스칼 정도가 있어. 근데 십 퍼센트인데 이거 그냥 없다고 치자. 이거 무시하자 라고 합니다. 그래서 휨 강도 계산에서는 무시한다. 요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번 출제가 되는 내용입니다. 오십 번 가죠. 강도 설계법에서에 의한 철근 콘크리트 설계 시 강도 감소 계수값으로 옳지 않은 것. 삼 번 요거는 간단하죠. 압축지배 단면인 경우에는 영 점 칠공 아니면 영 점 육오인데 띠철근 기둥일 경우에는 영 점 육오죠. 나선철근 영 점 칠공. 그리고 이게 띠철근 기둥만 영 점 육오가 아니라 우리 벽체할 때도 영 점 육오가 됩니다. 즉 영 점 칠공은 나선철근 기둥, 그리고 영 점 육오는 나선철근 기둥 이외의 압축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근데 아마 우리 기사 필기에서는 그냥 띠철근 기둥으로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